내 남편은 식탐 요괴였다. 안녕하세요. 결혼 팔 년 차 주부입니다. 저는 식탐 요괴와 결혼했습니다. 연애 때는 몰랐는데 결혼 후 드러난 남편의 식탐은 제 상상을 초월했어요. 제 냉면에 계란을 몰래 먹고 계란 없는 라면은 안 먹겠다며 소리치기도 했죠. 밤에 끓여둔 미역국 속 소고기를 몰래 건져 먹고 제가 좋아하는 음식까지 탐내는 모습에 저는 깊은 상처를 받았습니다. 결국 참다 못해 이혼까지 생각했습니다. 짜장면 한 그릇 때문에 싸우다 제가 급체로 응급실에 실려가는 사건이 터졌죠. 하지만 제 진심이 담긴 눈물과 솔직한 대화는 남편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. 남편은 회사 동료들로부터 식탐이 심하다는 말을 들었다고 고백하며 진심으로 반성했어요. 몇 년이 지난 지금 남편은 예전과 완전히 달라졌습니다. 여전히 먹는 것을 좋아하지만 더 이상 이기적인 식탐을 부리지 않아요. 오히려 제게 먼저 음식을 권하고 배려하는 사람이 되었죠. 사람은 고쳐 쓰는 게 아니다라는 말도 있지만 가끔은 요괴에서 사람으로 돌아오는 경우도 있는 것 같습니다.